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곧 분양을 앞두고 있는 여섯 곳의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섯 곳의 분양 물량들이 입지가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지역들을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여섯 개의 분양, 팔월 분양 물량에 주목해라 란 주제로 제가 영상을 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월에 이제 분양하는 물량들이 있는데요. 여섯 개의 분양 물량들이 이제 입지가 좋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은 물량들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돼서 제가 여섯 개의 분양 물량을 간추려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영상이 어, 보시고 청약을 하시는데, 그리고 내 집 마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첫 번째 분양 물량을 보시면 대치푸르지오써밋입니다. 그래서 팔월 십일에 청약 일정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곧 분양을 앞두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치는 이제 서울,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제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강남에 위-, 입지를 하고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그래서 입지가 상당히 좋고, 그리고 좀 아쉬운 것은 분양 물량이 이제 사백팔십구 세대 중에 이제 백육 세대밖에 되지가 않아서 그렇게 분양 물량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강남이라고 하는 지역이 상대적으로 분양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 분양 가격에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강남의 입지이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는 대치푸르지오 써밋의 분양 물량을 가져와 봤고요. 어, 분양의 이제 면적을 보시면 이제 칠십 제곱미터부터 백구십팔 제곱미터로 이제 이루어진 분양 물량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강남구의 대치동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가 상당히 좋고, 이제 서밋의 위치입니다. 위치이고, 여기가 이제 삼성역이 되겠습니다. 삼성역, 삼성역이고, 삼성역 같은 경우에 이제 개발 호재가 뭐 지티엑스의 A 노선과 C 노선이 교차해서 정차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에 인근 거리에 이제 입지를 하고 있고, 학군 같은 경우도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학군이죠. 뭐 대연초라든가 휘문고, 뭐 또 진선여중고 같은 이제 대한민국의 명문 학군에 입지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그리고 삼성 코엑스몰 같은 이 편의시설들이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어서 입지적인 측면에는 더 이상 뭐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분양 가격에 대한 이제 분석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강남권에 이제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대치푸르지오써밋 물량이 팔월 십일에 분양을 하니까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릴 물량은 이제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입니다. 제가 이 물량은 지속적으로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드디어 팔월 십일일에 청약을 신청해서 이제 일정이 잡혔습니다. 분양 일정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물량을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간단히만 보신다면은 성남구 수정구에 이제 위-, 입지를 하고 있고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 이십구 층까지 삼십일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형을 보신다면 오십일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이제 중소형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신흥 이 구역을 이제 주택 재개발해서 주택이 이제 공급이 되는데 총 세대수가 사천칠백칠십사 세대, 굉장히 큰 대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분양이 이제 천칠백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가 팔월 십일일에 이제 청약 일정이 잡혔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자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일정을 좀 한번 살펴보시고 이제 평면도라든가 이러한 세부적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시간을 내서라도 세부적인 그런 영상들을 한번 다루어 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만 살펴보신다면은 이제 단대 오거리역인 팔 호선의 인근거리 입-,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지가 상당히 좋은 것으로 보여지고, 이 단대 오거리역에서 이제 강남권이라든가 송파 그리고 위례까지 진입이 굉장히 근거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핵심 업무지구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한 아파트라고 보여지고, 대단지이면서 초등학교와 그리고 공원까지 품고 있어서 입지적인 측면은 제가 이전의 분양 물량들을 다루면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어, 강남권의 진입 그리고 송파나 위례의 진입이 용이한 입지가 굉장히 우수한 그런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분양 물량은 이제 자양동 롯데캐슬 리버파크입니다. 이 분양 물량도 팔월 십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청약 일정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한 대치푸르지오써밋이라든가 아니면은 산성역 자이 푸르, 푸르지오라든가 이 세 번째 자양동 롯데캐슬 리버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해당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면밀한 검토가 꼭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명은 이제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입니다. 그래서 한강변에 이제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조감도에도 보시다시피 한강변에서 인근 거리에 이제 입지를 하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규모를 보시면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까지 이제 여섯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대수를 보신다면은 이제 팔백칠십팔 세대 중에 사백팔십이 세대가 일반 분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구 타입, 팔사 타입, 백일 타입 이제 일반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살펴보신다면은 이 자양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호선하고 칠 호선인 더블 역세권의 어, 입지인 건대 입구역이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거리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강변의 진입도 굉장히 근거리 입지를 하고 있어요. 영동대교를 이제 지나게 된다면 이제 청담동이라든가 삼성으로의 진입이 굉장히 빠르게, 어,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강남의 접근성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롯데백화점이라든가 이마트라든가 이런 것들, 롯데시네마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 부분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고 이제 보여져요. 그리고 어, 일부 세대는 이제 한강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굉장히 좋은 우수한 물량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봤을 때 가장 뭐 좋은 것들은 이제 두루두루 다 좋겠지만은 한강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는 것이 이제 뚝섬 유원지의 그런 한강 공원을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입지가 굉장히 강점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자양동 롯데캐슬 리버파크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굉장히 우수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분양 물량은 디엠씨 센트럴 자이입니다. 어, 센트럴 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산 이 구역을 이제 개발하는 그냥 부-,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색 증산 뉴타운의 이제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특별시 은평구 증산동의 일대에서 이제 개발이 될 예정이고, 규모 같은 경우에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 층까지 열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세대수가 이제 분양 세대수가 전체 천삼백팔십팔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이제 사백육십사 세대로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 물량들로 중소형의 분양 물량들로 이제 이루어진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입지가 굉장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위치도를 간단히 한번 보시면 이제 수사, 수색 증산 뉴타운에 있는 분양 물량인데 증산 이 구역입니다. 그래서 디엠씨 센트럴 파크, 센트럴 자이의 입지이고, 중요한 것이 이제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하고 바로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이죠. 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같은 경우에는 육 호선, 그리고 공항철도역, 그리고 어, 경의중앙선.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트리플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더 이상의 입지에 대한 부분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굉장히 입지가 좋은 곳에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증산초라든가 증산중학교가 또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큰 강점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색 역세권의 개발이 이제 복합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수혜를 다 이제 수색 증산 뉴타운에서 직접적으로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디엠씨 센트럴 자이의 가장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직장 수요가 많은 직주 근접에 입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굉장히 입지가 좋은 아파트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소개시켜드릴 분양 물량은 디엠씨 아트포레 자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증산 이 구역과 함께, 어, 수색 증산 뉴타운에 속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색 칠 구역을 이제 개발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규모 같은 경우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이 층까지 여덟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육백칠십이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삼백칠 세대 이루어질 예정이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주택형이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삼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그래서 중소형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주택 타입의 분양 물량이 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살펴보시면 조금 전에 봤던, 어, 증산 이 구역하고, 증산 이 구역이 여기였죠. 증산 이 구역하고의 입지 차이가 좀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같이 수색 증산 뉴타운에 편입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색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색 초와 가까이 있고, 그리고 수색역하고 가깝습니다. 이 증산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하고 가까웠지만, 이 수색 칠 구역, 그리고 이제 앞으로 분양 예정인 수색 육 구역은 수색역하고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디엠씨의 이런 방송 관련된 직장 수요의 직주 근접의 수혜는 같이 모두 볼 수 있는 입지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같은 인근거리 입지를 하고 있어서 이 입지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두 물량들이 나름대로의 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물론 뭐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인 트리플 역세권의 증산 이 구역의 입지가 더 좋다고 이제 보여지지만, 수색 칠 구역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입지가 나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우수한 입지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분양 물량은 힐스테이트 삼동역입니다. 그래서 어, 경기도 광주에 입지를 하고 있는 분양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대수가 이제 오백육십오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모가 조금 작다는 것은 아쉬운 점이라고 보여지고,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일곱 개 동으로 이제 이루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제곱미터, 칠십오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제 중소형의 아파트로 구성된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위치도를 간단히만 한번 살펴보신다면은 어, 삼동역 있는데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동역과 근거리에 입지를 하고 있고, 이제 중요한 것이 한 정거장을 가게 되면은 이제 이매역이 나오고요. 두 정거장을 가게 되면 판교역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판교역에서 신분당선으로 이제, 어, 환승을 하게 된다면, 네 정거장을 가게 된다면 이제 강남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광주라고 하는 지역이 그렇게 핵심 지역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핵심 지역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핵심 지역인 판교하고 강남으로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까지 지하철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여섯 정거장이면 강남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삼동역 같은 경우에는 좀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광주라고 하는 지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강남의 접근성, 판교의 접근성, 그리고 이 분당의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한, 어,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위례 신사선 연장선하고, 그리고 어, 이천구 년도에 완공 예정이지만 수서 광주 복선 전철이 이제 수서까지 이어질 예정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직접적인 개발에 대한 이익을 바로 이제 줄 수는 없겠지만 이런 개발 여건들이 이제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여섯 곳의 분양 물량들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양 물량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저도 시간을 내서 피피티 작업을 해서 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물량들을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심이 없으셨지만 제 영상을 보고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런 분양 물량들에 신청을 하고, 그리고 합리적인 분양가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보고 뭐 투기꾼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어, 제가 이런 분양 물량들을 소개시켜 드려서 여러분들한테 이득을 취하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다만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런 분양 물량들, 제가 생각했을 때 입지가 좋은 분양 물량들을 소개시켜 줌으로써 한 분이라도 내 집 마련을 빨리 하시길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어, 주택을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영상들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한번 이런 물량들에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각 건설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도 이제 늦은 새벽입니다. 많이 피곤한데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 그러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